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삼백삼십칠 장, 통일찬송가는 삼백육십삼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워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일 쪽 시편 백삼십삼 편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보배로운 기름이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여기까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벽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새 호흡으로 하나님 찬송하며 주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여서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의 음성 들려주시고 주님과 교통하게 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가정과 삶 속에 주님을 바라보는 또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가족들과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맡겨드리오니 주님 오늘의 삶 가운데도 좌정하여 주시고 당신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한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오늘과 내일 시편으로 이제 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마무리됩니다. 오늘의 시는 다윗의 시 표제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에 올라가는 이 노래 시편 중에서 네 편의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 오늘 시편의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같은 방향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한마음 한뜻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보라라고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보라라는 것은 성경에서 나오는 주목하라, 그런 강조의 뜻이 있습니다. 보라, 이러한 내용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그런 지시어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기록합니다. 형제라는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좁은 의미로는 혈연, 가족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넓은 의미로는 같이 함께 살아가는 사람, 가정을 뛰어넘어서 이웃 공동체, 마을 공동체, 또 같은 나라의 백성, 이렇게 넓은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한 형제 자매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형제요 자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는 이 순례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가족과 이웃 사람들이 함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면, 가는 사람들이고 곧 예루살렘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한 백성이 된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형제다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가 연합하다, 동고하다, 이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연합하고 동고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 같은 방향, 또 같은 목적을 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성전을 향하여서 같은 방향으로 가고 또 같은 마음과 같은 목적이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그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선하다, 아름답다, 이게 도, 같은 의미가 반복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것은 인간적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우신가, 하나님에 대한 찬송을 할 때 쓰이는 단어들입니다. 즉 우리의 모습 속에 악하고 추한 생각이 있는 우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로 한 자매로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선하다라는 토브, 히브리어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하나하나 만드셨을 때 얼마나 보시기에 좋아하셨는지, 좋았더라라는 그 토브에 해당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 아름답고 좋은 그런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마음에도 기쁘고 또 쉼을 주는 그런 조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선하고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live together in harmony라고 표현했습니다. 함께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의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부가, 부부라도 함께 살아가는 부부나 한 배에서 나온 형제 자매라도 생각이 다르고 기질도 다르고 성격이나 또 태도나 또 바라보는 관점, 그래서 많은 것이 다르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가정에서 정치에게 얘기하지 말라, 또 종교가 다르면 종교 얘기하지 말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 인간은 한 가정에서 사는 그 모습도 서로 다름으로 인해서 갈등이 있고 싸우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형제, 자매, 함께 살아가는 이 사람도 서로 이렇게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살아가는 연습을 하는 거죠. 태어나면서부터 자라가면서 다른 것들을 배우고 다른 시선을 갖게 되지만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배워가고 훈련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 바로 가정이고 이웃 공동체, 가정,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형제 자매라는 것, 우리가 서로 갈등이 있었지만 그러나 사랑해야 할 대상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묶어지는 그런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은 막 싸우고 갈등이 심하게 되면 갈라지게 되지 않습니까? 남보듯 서로 연락도 하지 않고 서로 미움 그런 감정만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함께 연합하여 동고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견디는 삶, 함께 훈련되고 어우러지는 삶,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때로는 함께 있는 것이 견디기 쉽지 않고 함께 있는 것이 상처받고 함께 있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려움도 견뎌내고 이겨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성숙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도 일 절에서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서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부르심을 받은다라는 존재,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형제 자매로 부르셨다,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모습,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 존재이고 우리에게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됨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알아가고 맞춰가고 성숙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조화를 이루는 이 모습에 있는 복은 무엇인가? 이 절과 삼 절에 두 가지로 비유가 되는데, 이 절에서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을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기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아, 구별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같이 아, 옷깃까지 내린 같고, 이 이 절의 모습은 대제사장 아론을 이야기하고 또 그의 수염 그리고 옷깃, 즉 수염이라는 것은 어른의 위엄, 영화와 영광을 표현하고 그의 옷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이 입고 있는 그 옷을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을 기름 부어서 제사장을 세울 때의 모습을 연상시키게 하는데, 이 기름을 붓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되는 아무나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때에 사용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 그리고 순례자, 성전을 향해서 향하여 가는 이 사람들이 모습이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특별히 제사장으로 세울 만큼 구별한 존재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례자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심을 받은 그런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 모든 과정들을 겪어나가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나라요, 백성이요, 소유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기름을 부어 세움을 받은 구별된 존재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에 헐몬의 이슬이라고 하면서 이 헐몬산에 내리는 이슬로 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헐몬산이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높은 산입니다. 이 산에서 항상 만년설처럼 눈이 있는 산에서 그 산에서 이슬이 시온의 산들같이 산들의 내림처럼, 이슬이란 것은 이 중동 지방의 생명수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에도 매일 촉촉히 내리는 이 이슬 때문에 모든 식물들이, 농작물들이 자랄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이슬을 내리지 않으면 생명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이 헐몬의 이슬처럼 또 시온의 산들에 내린 이 이슬처럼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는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기름과 이 이슬이라는 표현을 씀으로 형제가 함께 조화를 이루어 하나님께서 향하신 그 목적을 향하여 살아가는 이 모습이 얼마나 복스러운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두 가지의 특징이 다 그렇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른다라는 거예요. 기름도 머리에 부으면은 이 수염을 타고 내리고 그 옷깃까지 쭉 적시는 것. 또 헐몬의 이슬 또한 위에서부터 흘러오는 그 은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분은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공동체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는 연합하여 동거함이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갈등과 여전히 부대끼는 그 싸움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께부터 흘러오는 은혜가 충만케 하소서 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때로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은혜의 통로가 막혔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누리지 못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혈관에 심장 박동이 뛸 때마다 혈관에 피가 흘러가야 하는데 노폐물이 많이 끼어서 혈관이 좁아졌던 것, 바로 은혜의 통로가 막혔기 때문에 내게 은혜가 흐르지 않은 것을 발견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파이프를 점검해야 하는 거죠. 노폐물이 많이 끼어 있는 것, 더러운 생각과 부정적인 태도와 악함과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의 혈관이 막혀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의 가정 속에 그런 은혜가 흘러야 하는데 우리 삶 속에 그 은혜가 나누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하나님, 성령님, 네, 그, 그 은혜의 통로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고 함께 어우러져 함께 은혜를 나누고 함께 공급하는 생명을 나누는 귀한 삶의 자리가 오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위해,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어 한 형제로 삼아주시고 함께 연합하여 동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한마음 한뜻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마다 관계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랑과 은혜가 흘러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어, 말씀처럼 우리들의 모든 관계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장소마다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헐몬의 이슬이 덮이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흘러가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께서 살아가시는 모든 삶의 자리마다 그렇게 보라 형제가 동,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라는 이 말씀이 복으로 영생으로 넘쳐나는 오늘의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중보기도 하실 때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권속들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당신의 은혜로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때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당신의 은혜로 주여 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과 당신의 사랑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